자, 지금 계속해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디와이피엔에프인데 지금 하한가 들어가면서 하한가 잔량으로 66만 주 이상 잡혀 있습니다. 지금 차트 자체가 우리 SG 사태에서 봤었던 뭐 선광, 삼천리, 뭐 대성, 자, 이런 종목들이랑 비슷합니다. 지금 이 부분 특히, 자, 여기서 지금 상승해가고 있는 이 모습들 자체가 우리가 그 전에 CFD 사태에서 봤었던 자전거래의 형태가 좀 보인다. 그리고 이제 지금 하한가까지 들어갔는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갭으로 마이너스 27% 정도 떨궈 놓고 이제 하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틀 연속으로 매도가 나오다가 그냥 쭉 털려버렸죠. 근데 이게 또 여기를 보면 지금 거래 창구가 SG증권에 또 11만 6천 주가 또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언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디와이피엔에프가 제2의 CFD 사태 종목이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일단 뉴스를 좀 볼게요. 일단 뉴스를 딱 두 개만 볼 건데, 먼저 첫 번째로는, 자, 디와이피엔에프 하한가 기록 또 CFD 반대매매인가 라는 얘기죠. 근데 이게 내용을 쭉 보면 지금 매도 창구가 이번에 또 키움증권도 여기 또 연루가 됐었잖아요. 키움증권에서 18만 주, 삼성증권에서 15만 주, 그리고 미래에셋 또 12만 주, 그리고 이제 SG증권에서 11만 주, 조금 전에 보여드린 대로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요 부분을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매도 잔량은 17만 주가 쌓여 있지만 매수량이 거의 없다. 근데 회사 측에서는 수주 재개로 성장이 본격화되는 시점이고, 요즘 또 트렌드인 2차전지와 폐배터리 이 전방산업 확대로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없다. 자, 디엔에프 관계자는 최근 주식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반대매매 여파 등으로 인해 단기간의 주가 변동 여파가 큰 것으로 추정된다. 저는 일단 이런 말들을 믿지 않습니다. 왜냐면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이미 제가 그 기업 정보도 보여드리겠지만 이미 자전거래 형태가 있었고 이렇게 떨어지는 게 반대매매로 자, 어떤 종목이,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뭐 증백 종목들이 이런 거 보이면 아, 다 나가 떨어졌구나, 세력이 나갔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근데 이 종목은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자, 또 웃긴 기사가 또 뭐가 있냐면, 이 CFD 요번 사태의 주인공이 누군지가 나옵니다.
자, 슈퍼개미가 이거를 샀나봐요. 슈퍼개미가 CFD 계좌를 통해 가지고 디와이피엔에프를 샀고, 이건 본인 실수라고 뭐 기사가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자, 개인 주주가 보유하고 있던 물량이 반대매매로 쏟아지면서 주가가 급락했다. 이게 그 방금 슈퍼개미를 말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 기사도 뭐 탐탁진 않습니다. 자, 주식을 오래 보유를 하고 있던 개인 주주 물량이 반대매매로 쏟아져서 급락을 했다. 회사 내부에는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이거는 회사 측의 얘기입니다. 자, 주식을 오래 보유하고 있었던 물량이 반대매매로 중도에 쏟아질 수는 있겠죠. 이게 뭐 틀린 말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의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거는 뭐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아까 얘기한 대로 지금 SG증권이 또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자, 이걸 보세요. 자, 기존에 소액주주가 보유한 주식, 그러니까 유통물량, 쉽게 말해서 이 유통 주식 수가 23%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유통 주식수 23%, 그리고 최대주주 47%, 그럼 합치면 한 70% 정도 되죠. 자, 요걸 일단 다 보고 가죠. 자, 이번 하락은 선광 대성홀딩스 등 사태와 관련이 없다. 본인이 이 슈퍼개미라는 개인 주주가 디와이피엔에프를 리서치한 다음에 저평가라고 봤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사용했다가 반대 매매를 당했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먼저 운용사를 보면 이번에 다올투자증권에서도 문제가 있었잖아요. 이 다올 자산에서도 보유하고 있는 주식입니다. 이쪽에서 다 짜고 친 건지 뭔지. 그리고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 조자진 씨를 비롯한 최대 주주가 약 47% 정도를 갖고 있고, 자, 아까 유통주식수가 23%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최대 주주랑 자사주랑 뭐 등등등 소액 다 합쳤을 때가 약 한 몇이죠? 한 55% 정도? 한 55에서 60% 정도 사이가 이게 잠겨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이런 최대주주 물량이 있을 때 이것과 더해서 자, 우호 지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됐을 때, 자, 계산하기 쉽게 60%라고 가정을 할게요. 여기 최대주주 물량 잠긴 게. 그럼 60%가 잠겨 있으면 여기에 우호 지분까지 더해지면 이게 한 10에서 20% 정도 됩니다. 그럼 그렇게 했을 때 총 합이 70에서 80% 정도 나오죠. 그러면 나머지가 유통물량이라는 거 20, 30% 정도가. 자, 아까 유통물량 23%라고 했죠. 얼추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최대주주 지분과 여기에 우호지분까지, 우호지분은 한 10에서 20% 정도 잠겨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가 유통물량인데 그 유통물량이 없는 상태에서 또 누군가가 던지는데 하필이면 또 이슈가 된 SG증권 측, 그리고 키움, 이쪽에서 나오고 흐름 자체가 자전거래 형태를 띈, 거래량이 워낙 없고 자전거래 느낌으로 보여주는 듯한 모습을 하면서 그냥 내다 꽂아버리는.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자, 아까 이 슈퍼개미인지 누군지 이 개인주주가 말한 것도 본인이 이 디와이피엔에프 리서치를 해보니 저평가 상태였다. 그래서 투자를 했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본인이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반대 매매를 맞은 게 문제지만, 그걸 떠나서 누군가는 뭐 이 사람이 슈퍼개미라고 하니까 그러면 종목들을 잘 보겠죠. 분석도 잘하고. 그럼 이 사람이 봤을 때 저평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저평가라는 건 앞으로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주가가 상당히 현저히 낮다라고 보는 거겠죠. 그러면 여기서 말한 이거겠죠. 회사에서 얘기한 2차전지와 폐배터리 쪽에 대한 재료. 여기서 관심만 받으면 뜰 수가 있다. 근데 자, 뭐든지 재료를 가지고 올리는 거는 세력이 하는 일입니다. 단순히 내가 많이 샀다고 해서, 누군가가 많이 샀다고 해서, 그리고 언론 플레이로 우리가 어떤 테마에 엮였다 그런 거 한다라고 해서 이 종목이 뭐 갑자기 그러니까 세력들을 통해서 이게 갑자기 올라갈 수는 있지만 그런 게 없이는 상승이 힘들다. 그러면 저 사람도 뭔가 연루가 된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조심스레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봤었던 그 SG증권 종목들 8개랑 똑같은 흐름이고, 똑같이 CFD 반대매매로 차익거래, 이거 반대매매로 나온 상황입니다. 똑같이. 근데 제가 예전부터 얘기하지만, 자, 이 사람이 말한 대로 이 회사가 2차전지와 폐배터리로 매력이 있다라고 하면 이 720선을 이탈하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내려와 있잖아요. 내려와서도 안 되고, 근데 내려올 수도 있죠. 시장 상황이 안 좋다면. 그러면 내려왔을 때는 풀매수 구간입니다. 이건. 자, 이 가격 밑으로 떨어진 적이 거의 없고요. 2019년도부터는 딱 한 번밖에 없습니다. 유일한 매수 자리였습니다. 지금 480선과 720선을 이탈하는 날이 2020년도에 보여줬던 요 한 번입니다. 그리고 3년 만에 다시 나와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가격이 일단 잔량이 있기 때문에 이거 풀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면 내일 28,800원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더 하락할 가능성이 크겠죠. 그럼 여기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느냐인데 얘가 돈을 벌고 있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계속 보여드리지만 자, 19년도부터 작년 22년도까지 매출액과 영업이익만 보시면 됩니다. 매출액도 뭐 크게 늘지 않고요. 21년도보다 22년도에 매출액이 증가하기는 했지만 지금 영업이익이 2년 연속 줄어든 상황에서 적자 전환까지 되어 버립니다. 이게 앞으로 2차전지와 폐배터리 얼마나 큰 성장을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으로서는 이 720선 밑에 주가에 안착된 게 정상이다. 자, 저가 매수의 기회라는 게 아니라 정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 밑에 가격이 있다라고 해서 매수하는 건 아니다. 아직은 확인할 게 더 필요하다. 이게 뭐 분기 실적이랑 반기 실적 나오면서 하반기 기대감과 내년의 기대감 이런 것들이 쌓이면 723 위에 돌파해서 3만원 이상, 35,000원, 37,000원 이때 사도 전혀 늦지 않은 종목이다. 굳이 이 종목을 이 밑에서 저가라고 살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SG증권 관련해서 CFD 관련 종목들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디와이피엔에프도 계속해서 언론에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한 뉴스들 나오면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